어, 네, 반갑습니다. 어, 일단 오늘 차트를 좀 보면 어, 여기서 일단 바닥을 좀 잘 만들어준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좀 기대를 했던 구간들에 대해서 어, 지지가 발생해주고 있다라는 관점이고, 여기서 브레이크가 걸리는 걸 우리는 이제 거래량으로 그리고 캔들의 형태로 확인할 수 있었고, 이 파동의 비율이 어쨌든 다 카운팅이 됩니다. 에이비씨에 이렇게 또 에이비씨가 존재하고 이 에이비씨가 한 파동이 돼서 또 에이비씨로 연장이 됐죠. 그래서 이러한 구간들을 좀 보면 일단 지금 이게 한 파동이 되겠다 생각하고 있는데, 다만 이 올라가는 게 추세라고 했었을 때 지금 여기 보고 저항이 맞는 형태를 보면 저항 맞는 형태가 조정이죠. 아, 그러면 얘가 전고전저에 이삼육을 못 들으면은 어, 또 같은 크기로 연장이 된 뭐 이런 형태가 되든 또 연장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. 뭐 이런 가능성이 있고, 반대로 여기가 이제 매물대를 쌓고 있는 과정이면 이 구간에 이제 뚫고 올릴 수도 있겠죠. 지금 내려오는 게 추세가 내려오는 게 아니라 또 조정이 내려오잖아요. 그래서 조정인 것 같고, 이 구간에 보면 아래 구간에 또 지지대가 있습니다. 그럼 이제 여기는 저항대에 저항이 나오고 지지대에 지지가 발생하는 자리죠. 그래서 이런 구간들에 대해서 대응을 할 때 어, 보면 여기는 방향을 정하지 못했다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. 일단 여기 네 시간 캔들로 보면 캔들상 봤었을 때 여기 위쪽에서 했던 분석과는 좀 다르게 여기는 캔들이 개수가 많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어, 여섯 개 캔들. 그러니까 네 시간 캔들 여섯 개면 하루죠. 하루 동안의 힘이 같은 구간에서 좀 반복이 되고 있다는 거는 어느 한쪽으로도 이제 돌파가 발생하면은 이런 구간이 지지대가 돼서 강한 분출이 만들어질 수 있다. 반대로 하방으로 돌파가 된다면 이제 저항대가 될 수 있겠죠. 그러면 이제 생각을 할 수 있는 게 여기 이 지지 라인, 이, 이 구간들 저항대, 현재 저항대인데 뚫고 나면 지지할 때 어, 추격으로 가져갈 수 있을 것이고, 반대로 저항이 나오면은 하방으로 이만큼 추세가 더 연장되겠다로 보고 어, 매매를 할까 생각 중입니다. 어, 보통 이렇게 캔들이 여, 여러 개로 이제 박스를 이루면은 보통 쪼개봤었을 때 중요하거든요. 쪼개봤었을 때 어떤 형태가 되냐면 이렇게 하나의 추세가 올라와주고 나서 에이비씨가 그려지면서 기간은 과집니다. 그럼 이런 형태가 되면은 아, 이 기간의 힘이 좀 강하게 분출하겠다 생각이 가능한데, 지금 어떤 형태냐, 어, 에이비씨로 올라갔고 에이비씨로 지지를 하고 있으니까 어, 좀 기다려야 되겠죠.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는 어, 좀 기다리자. 어, 어느 쪽이든 네 시간상 어, 사실 네 시간 봉 이 정도 힘이 응축이 되면 네 시간 봉 마감이 이렇게 섭니다. 만약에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면 한 시간 봉을 보고 한 시간 봉을 기준으로 네 시간 봉이 저항대를 돌파했다. 어, 이 캔들의 크기로 판단하니까 한 시간 봉 적어도 한 시간 봉 컨펌을 하고 나서 되돌림에서 롱을 베팅해볼까 정도로 생각하고 있고, 반대의 경우도 비슷하게 생각을 할 거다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. 어, 네, 감사합니다.